이게 얼마만에 드라이브야. 라디오도 켜고
보쉬 코리아의 날씨와 드라이빙. 올여름엔
앞 유리창도 닦아야지. 어? 와이퍼가 왜 이러지? 먼저 내 차량에 맞는 와이퍼를 구입합니다. 기존의 와이퍼를 살짝 들어 올린 후 버튼을 누른 채 잡아당겨 분리해줍니다. 와이퍼 암이 내려앉아 앞유리가 파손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새 와이퍼를 홈에 맞게 끼운 후 달칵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 넣어주세요. 반대편 역시 같은 방법으로 교체해줍니다. 쉽게 와이퍼 교체 성공! 이렇게 잘 교체되었는지 확인해보면 끝!